공수처장이 될 것 같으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름이네 게임세상 구름입니다. 아, 잠시만요.
참 말귀 딱.
아, 일단 오늘은 착한 타워 오브 헬 이라는 맞나? 어쨌든 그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 진짜 착한 것 같아요.
사람 못 알아보는 건 여전하시네.
완전 쉬워.
아, 아이고, 예, 그런 것이 예, 예.
연두색이에요. 우와, 진짜 착하잖아. 제 말 맞죠? 흐흐.
저 화장실 좀.
진짜 착하신데? 쭉 가세요. 절대 안 떨어져요. 떨어지는 건 기분 탓.
뭐야, 이
어, 깜짝이야.
뭐가 소금 갖고 난리 치냐?
이게 색깔별로 달라지네요. 회오리 쉬쉬.
너 어떡하냐고.
뭐야? 저는 뭐 고수니까 고수 불견이 가면 이렇게 어 이렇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이, 물이니까.
잠시만요. 다 연보라색 아니야? 맞네. 쉬워요. 이것도 틀리면 설마 한 번에 죽나? 에이, 설마. 잠깐. 오케이. 한 번 안 죽는다. 색깔별로 돼 있다. 음, 이쁘다. 어우, 덜덜 얇아요. 아이고. 가자! 밖에요. 여기에서 한 방이니 조심조심. 맞습니다. 여기에서 죽으면 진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왜 하필 회오리의 제작자? 죄송합니다. 어, 여기 살짝 끼어있잖아. 근데 왜 왼쪽 회오리지? 내가 지금. 하지만 난 할 수 있지. 성공 사다 유유! 점점점.
그 봉투
괜찮아요? 다시 올라가면 되, 되니까. 네, 일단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유상동.
마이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려요.
예, 유상동 의원입니다. 최연소 후보자.
네.
어, 잠깐만, 여기 슈프도 있네.
최연소 후보는 권력의 시녀가 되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까?
아! 안, 안 되는데? 괜히 떨어졌네. 아!
권력의 시녀라니요?
시간 없어요. 예, 아니요.
일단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Yes or와 no로만 대답하세요.
우와!
무례한 질문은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뭐 하는 겁니까? 예?
일단 어, 뭐야. 잠시만요. 소리 좀 줄일게요.
후보자, 김태열 아시죠?
네. <clears throat>
천구백구십 년에서 구십일 년 좌익 용공 세력의 주류였던 전대협 의장 김태열이가 각종 폭력 과격 시위의 주동자로 수배돼서 무려 이 년 동안
아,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어제 왜 이렇게 피가 많이 줄어드는 느낌이야.
당시 김태열 만난 적 있죠?
네.
이렇게 그냥 쉽게 갈 수 있죠.
의뢰인 비밀 유지 의무에
아! 떨어졌어. 어쩔 수 없이 제가 떨어진 구간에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김태열이
여러분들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 극한이거든요?
동영상 멈춰주세요.
어.
이 영상은 본 의원이 입수한 북한의 티비 프로그램입니다.
어. 오케이. 자, 쭉쭉 갑시다. 이번엔, 이번엔 초록색이네요. 와, 달달 밖에 너무 추워서. 게임에선 춥지 않죠.
저 여자가 누굽니까?
내 피, 유유, 네, 노란 피입니다, 현재. 이거 렉 걸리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저 여자가 바로
뭔가 불길해요.
김하순입니다. 그 김하순이가 돌아가서 저렇게 대한민국 언론에 똥칠을 하고 있어요.
간 떨어지는 줄 알았네요.
맞습니다.
아! 떨어졌다. 아니, 저기 어떻게 가지? 저기 어떻게 갈까요, 여러분? 오케이. 너무 아찔해요. 어, 어, 뭐야? 투명 발판?
제이티비씨 투.
과연 제가 끝까지 깰 수 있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쏟았던 그
좀
야호! 저 진짜 착하죠? 아님. <laughs> 뭐지? 근데요, 저기 분홍색 저기에 가면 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 뭐야 이거? 흔들리는 거야? 아니야? 뭐지? 아! 아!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뭔가 미끄러지는 것 같아요. 이 정도쯤이야 훗! 이러네요. 아, 이번 뒤로 가잖아. 아이고, 초보만. 설마 스프링으로 넘어서 가려는 거 아니겠죠? 뭐야?
다 따라왔습니다.
어, 피 별로 안 단다. 어, 다행이야. 어, 뭐야? <gasps>
근데 김미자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가 있구나.
어, 좀 어려웠죠? 미안해요. 어, 진짜. 어, 떴다.
칠 학년 땐 하준이 유학 무조건 보내야 되는 거 알지? 작업 중이야?
떴다.
조롱하지 마.
피 채우세요. 네, 진짜로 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김미자 생일이?
춤을 한번 춰보죠.
오늘 정셰프 스테이크 초이스 날
이 번. 따다나 라라라라.
너 혹시
음치 죄송합니다.
하준이가 네 친아들 아니라서 그런 건 아니지?
음, 여러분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어?
하준이 제 아들이에요, 형님. 여긴 다른 세계야.
뭐야?
네가 결혼 전에 뒹굴었던 영화판이 아니라고.
사십 피 안 달아요. 흐흐. 얇아집니다.
하준이가 네 친아들이었어도 그랬을까?
뭐야, 진짜.
시혁이 제 친아들 아니지만 전 외국인 학생.
뚫리는 설마? 뚫리면 진짜 레전드.
칠 학년에 유학 보냈습니다, 저.
여기서 떨어지면 아웃!
문제의 본질에 접근을 해야죠. 아가씨가 가르치려고 시작하면 그 누구도 설득을 못해요.
어, 쉬워서 다행이야. 머리 박으니까 조심 또 조심 이라네요.
그 어린 걸 엄마 떼어놓고 외국에서 혼자 지내게 할 수 없어요.
머리 박네. 마지막 관문 회오리!
엄마랑 떨어져서 상처받으면 무슨 글이 있어요.
아, 위로 회오리구나. 아, 아, 잠깐! 아! 아.
다른 사람들처럼 살 수 없는
여러분, 그리고 보니 여기 길이 있었네요? 잘 보면 길이 있어요. 네. 욕심부리면 벌받는 설마? 아, 역시.
크리스티 경매장에서 낙찰받은
여러분, 드디어 다시 도착했습니다. 어, 잠깐만, 너무 무서워.
지금 이러지 마.
하필이면 내가 왼쪽 회오리를 골라가지고. 잠깐만.
그럼 아버지 넣어둬요.
잠깐만!
최 변호사 입가에. 거기서 씨씨티비 있으니까 저쪽으로. 아, 예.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로 가는 거겠죠? 야. 오, 드디어! 따다다, 따다다, 드디어! 응?
재수 씨가 한 게 뭐 있다고
뭐야?
아, 오늘 미자 생일이잖아.
뭐야?
김미자.
자, 여러분, 어쨌든 제가 착한 타워, 정말 착한 타워인가?
이자는 못 주고.
아무튼 그 타워를, 이 타워를 깨봤는데 진짜 몇 번 엄청나게 떨어졌었어요.
애첩인 것 가지고 하겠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떨어져가지고
지영이 친구.
야?
흉!
나야.
어, 마지막 그, 그게 있거든요?
플레 여기 일단 부제작자 동생? 제작자 이쁜이 외로니티비님이 있네요. 플레이해주신 유튜버분들에게 들어오면은 이곳에 자기 동상 세우는 방법, 이 촬영 영상에 착한 힐링 타워 오브 헬이라는 제목을 넣어주세요.
목이랑
또 저와 만난 유튜버분들은 확인 후 동상이 세워집니다. 라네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많이 했네요. 그래서 착한 힐링 타워 오브 헬을 깨봤는데요. 그럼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당신은 돌아가신 어머님 생각 안 나? 오늘 어머님 생신이시잖아. 그래도 어머님 사시는 동안 아버님 사랑받았지.
그건 몰라요. 평소에 수영하시고.
빠빠빠삐빠뽀뽀뽀삐뽀.